루앙프라방 시내 막 아직 돌아다녀 본 건 아니지만 지금 여기 감성이 딱 제 느낌이어서 앞으로 여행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원래 twin bedroom 쓰다가 연장이 안 된다고 해서 double bedroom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오래된 기와집 view이고요. 앞에 보시면은 TV도 있고, 삼성이네요. 아니 저쪽 위에 식구가 더 있었네. 노트북 겨우 올려놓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인데 원래는 화장대죠. 보통 편집은 카페에서도 많이 하는데 여기 시내에 있는 카페들이 많이 시끄럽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여기 안에서 하는데 조금은 많이 열악해 보이죠. 루앙프라방에 온 지는 한 사흘 정도 되었는데 아직 제대로 둘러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여기 시내를 둘러볼까 합니다. 여기 안에 닭들이 숨어있네. 와, 이거 뭐야? 칠면조 아닌가? 닭이랑 칠면조 사육시키는 곳인가 봐요. 가까이 와봐. 야, 넌 좀 무섭게 생겼다. 루앙프라방에서 정말 유명한 사원인데 와시앙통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밖에 있어도 와시앙통이 정말 가까이 보이거든요. 와, 여기 식당이 이쪽 사원 근처여서 이제 밥 먹으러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를 말리고 있는 거지?
อยากบอกภาษาเขาปล่อยไป Last next
라오스 스낵? 이렇게 지금 안쪽에서 또 열심히 뭘 만들고 계시는데 지나가다가 궁금해가지고 얼떨결에 갑자기
짤.
5,000 킵? 왜 색깔이 다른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네. 무슨 맛이지?
달긴 한데 막 엄청 달진 않고 고소하면서 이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라오스 전통 과자 느낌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얇아가지고 되게 잘 부러져요. 배고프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여기 앉을까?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저번에 한번 왔었는데 여기가 메뉴가 다양하고 가성비도 좋고 하나로 따져도 2,000원도 안 해요. 이게 정말 저렴하죠?
The people North Korea.
에?
Do you know?
Yes. I don't. 김정은.
The president.
<laughs>
Pang pang pang.
One pad see ew, one pork leg, spring roll. One spring roll. Spring roll 속이 뭔가 정말 꽉 차 있는데 좀 맛있어 보여서 한번 시켜봤고요.
내가 생각했던 그 맛이야.
음,
스프링롤 그 바삭함 알지?
맛있네. 오.
소스를 또 듬뿍 찍어서 겉이 얇아가지고 먹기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팟씨유는 태국에서 제가 또 많이 즐겨 먹었던 음식인데 이것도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팟씨유랑 맛이 비슷하고 불맛, 그 불향도 나면서 감칠맛이 나거든요. 여기 메인 거리를 걷다 보면은 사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야, 한번 들어가 볼까? 이제 스님들이 거주하시는 것 같은데. Can I see? 아, 오케이. 네, 갑자기.
ບໍ່ຈະພຽງນີ້ນະ
Sunlight and makes electricity. 사원 내부 휴게 공간인 것 같고요. 뭐야? 야, 언제 <laughs> 와, 점프력 하나 대단하다. Hello, what's your name?
ບອກຊື່ແມ່
<laughs> What's your name?
ບອກຊື່ເຈົ້ານະ ຄຳເຊີ Yes.
럭스이 자오나? 감사? Nice to meet you, 감사. You're shy.
ພັນໄດ້ໄດ້ພັນຫຼາຍໆຮອບຄືຄ່ອຍເຮັດມາກິນ
여기 있으면은 스님들 일하시는데 특별히 도움이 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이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스님 앞에서 핑크색 수영복 좀 그렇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입고 싶어서 오늘 입은 게 아니라 입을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늘 OOTD는 이렇게 결정되었습니다. 이쪽 골목길 따라서 이제 내려왔는데 강아지 때문에 내려오는데 고생 좀 했어요. 아, 조심해. <laughs> 생각보다 가파르다. 이게 얼마나 가파르냐면 이 정도 느낌? 그 하늘과 그 강의 그 reflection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지금 보고 계시는 강이 남칸 강이라고 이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 메콩 강을 합류하거든요. 저는 이런 감성을 느끼고 싶어서 라오스에 온 건데, 여기는 뭐지? 초등학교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
잠겨있네 그냥. 아, 여기 다 락커로 잠겨있네. 이거 <laughs> 뭔가 무섭지 않나? 아, 여기 뒤에도 건물들이 있었네. 저기 애들 소리 들리는데? 한번 가볼까? 아이고, 조심해. 아이고. <laughs> School closed?
No.
Finish today class.
Yeah.
What time?
4 o'clock.
4 o'clock. Student here?
Yeah.
You student here. Okay. คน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 My name Jay.
What is your name? Jay.
Jay.
What's your name?
Where's your shoes?
Yeah.
Oh. 야, 나도 한번 해볼까? 되게 재밌어 보이는데? I try. 재밌다. 재밌는데? 어떻게 가? 아이고, 점프. 오! 와, 이거 뭐야? 아! <laughs> 조심, 조심. 야, 갈대를 잃어버렸어. 야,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아, 조심, 조심, 조심.
เฮ้ยเฮ้ยเบิ่งหน้า อีฝ่ายเบิ่ง นี่เลย
예. <laughs> 아, 잘생겼네. 컵차이. 컵차이. 애들 마실 거라도 좀 주려고요. 오케이. 오. 와, 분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나도 내 이름 한번 써볼까? 오, 거의 다 왔어.
แม่อุ้ยเห็ดผิดอุ้ยอุ้ยอุ้ย
오, <laughs> 나이스. <laughs> 이거 한번 써봐 그러면. 갑자기 이렇게 많이 모여들었어. 제일 기본적인 거.
คือเบลอมัน
<laughs>
เกา
아, 비슷한데. 잘 그렸어. <laughs> This one? 아, 손 지지야. <laughs>
ซาเขียนมาเป็น
자기 펜?
น้อย
<laughs> 아따가. 아, hello. 어우, 얘들아 안녕. 파이팅! 초등학교, 소학교 교실 분위기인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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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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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laughs> 예. 아, 여기가 좀 fancy한 카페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저쪽 보이는 곳에서 커피 한 잔 하고 또 다른 곳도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명당이 이쪽이었네. 아까 더워가지고 그냥 안에 있었는데.
그냥 안 걷다 가자. 경치 좀 감상하고.
아, 여기 야외 테이블도 뒤쪽에 있는 카페 소유라고 해서 한번 내려와 봤는데 조명 때리기는 좋네요. 저기도 사원인가 봐. 저 보여? 여기 근처에 푸시산이라고 루앙프라방에서 유명한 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What is this?
เบิ่งเด้อเบิ่งว่าแล้วบ่เซอะ
Open?
Open good lucky.
Good luck.
Open.
아, 오케이.
Open.
And then let it go. 갑자기 푸시산으로 가는 입장권이고요. 아, 이쪽은 또 치앙마이에서 만난 친구인데 디덱이라고 또 루앙프라방에서 만났고요. Hola.
Hola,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I'm just complaining about like this kind of like backpacking life, you know?
<laughs> 아, yeah.
Like never again I'm gonna, backpacking all the stairs, humidity, hot.
<laughs> Yeah.
Backpacking life is hard.
음? Wow, it gets heavier. The last step.
God's sakes.
비가 내리기 시작하거든요. <laughs> 밖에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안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었어요.
This is one of the tourist attractions here as well.
Okay, maybe I'm not sure for right now, but I'll take a rain check maybe.
Just to let you know that
But thanks for letting me know. 와, 비 오고 나니까 훨씬 괜찮네.
그치.
와, 저분들 찍은 다음에 저도 저쪽에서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The reason we are here.
Yes, exactly. This is the reason.
빨간색으로 빛 있잖아. 그러면은 진짜 감성 쩔지. We can go if you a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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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Just wait here for no, no.
Can
I mean, I love to see the sunset with you guys, if you're okay.
And then we go straight to For the dinner.
To food, yeah. Okay, great.
Dus we gaan morgen daar fietsen aan de overkant.
Zullen we nou zo meteen tussendoor komen nog een beetje?
Sunset 다 보고 내려가는 길인데 여기 친구랑 제 친척 동생이랑 이제 저녁 먹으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와, 여기 빛이 드문드문 있어서 잘 보이진 않는데요. 조심히 걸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ສະບາຍດີ. You wanna sit here?
Yeah.
Yeah, 저녁으로는 뭐를 먹을까? I'll pick this.
Yeah, same, same.
Suki pork. But for you, seafood maybe?
Suki, seafood. Just I'm here with Jay and his cousin, like having like a nice dinner. Pretty hardcore to me, cross the border. I send you my best <laughs> wishes to do that. Like these guys from Korea, they have like life much easier.
Yeah, it was, Oh, ຂອບໃຈ. Wow.
Oh, looks great.
Picture, picture.
Picture.
Yeah, feed the Instagram first always.
<laughs> 치앙마이 야시장에서도 스키야키 먹었었는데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 okay, 맛있다? It's good. Really nice.
Yeah, it is, it is. 오늘은 걸어다니면서 루앙프라방 시내를 여기저기 돌아다녀봤는데요. 중간에 디렉도 만나고 오랜만에 정말 반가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